안녕하세요. 신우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막무가내 신우 때문에 새언니 볼 낯도 없고, 하지만 덕분에 시부모님하고 안 보고 살게 되었으니 이건 고맙다고 해야 하는 건지. 정말이지 생각할수록 기도 안 차네요. 일단 남편하고는 친정어머니 친구분의 소개로 만났어요. 정확히 말하면 제가 어려서부터 이모이모하고 따랐던 친정어머니 친구분의 먼 조카죠. 오래전부터 둘이 참 잘 어울리겠구나 싶으셨다며 한번 만나보라고 하시길래 거절하기도 뭐해서 나갔던 자리였어요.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첫 만남에서부터 말도 잘 통하고 그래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후로도 남편의 주도하에 저희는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졌고 결국 삼 년의 연애를 하게 되었네요. 그런데 남편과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할 무렵 남편 집안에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아버님께서 어머님이나 다른 가족들과는 상의도 없이 퇴직금 전부를 신종코인에다가 투자를 하신 거였죠. 어머님 말씀으로는 아버님의 퇴직금이 남편의 결혼자금이기도 했다는데 그러니 참으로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어요. 그걸 감안하고 결혼을 하자니 저희 친정 쪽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닌 상황이었고 그렇다고 결혼을 미루자니 솔직히 몇 천만 원이나 되는 돈이 언제 다시 모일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저희는 처음 얘기가 나왔던 대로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건 부족한 대로 그렇게 시작해보자고 둘이 힘을 합쳐 살면서 하나씩 메꿔나가보자고 그렇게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친정 부모님의 이해와 배려로 저희는 친정 부모님 건물에서 살림을 시작했습니다. 주로 대학생이나 혼자 사는 직장인들에게 월세를 주던 방이라서 사이즈 자체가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 둘이 신혼집으로 쓰기에 아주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어요. 게다가 어쨌든 저희 신혼집이 되다 보니 친정 부모님이 안에 싹 새로 도배도 해주시고 신경을 써주셨지요. 한편 결혼 당시 남편은 직장을 다니는 회사원이었던 반면 저는 친정어머니 그리고 새언니와 함께 반찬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원래 저는 대학 졸업 후 남편과 마찬가지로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던 회사원이었는데 친정어머니가 그 무렵 갱년기 때문이셨는지 많이 우울해하셨거든요. 그리고 그런 어머니께선 평생을 전업주부로만 사셨던 게 후회가 되신다며 이제라도 당신이 뭘 좀 할 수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고 계신 눈치셨지요. 그런데 그 당시 저도 월급은 박봉이었던 데다가 제 적성에 맞지도 않는 일을 하다 보니 하루하루가 고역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대단한 객기 아니었나 싶은데 친정어머니께 같이 반찬 가게를 해보자 했습니다. 친정어머니 손맛은 이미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알아줄 만큼 좋았고 저는 경영학을 전공했다 보니 왠지 가게 관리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저희 모녀가 일을 저질러 버렸네요. 그리고 타이밍 좋게 당시 친정부모님 건물 일 층에 작은 공실이 하나 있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리고 한 일 년쯤 지나 친정오빠가 결혼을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언니가 자기도 반찬 가게 일을 같이 하면 안 되냐고 물어왔어요. 새언니는 당시 학원 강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워낙 교육열이 심한 동네에서 일을 하다 보니 하루가 멀다 하고 학부모들의 민원에 시달렸다고 들었습니다. 어쨌든 처음엔 솔직히 새언니랑은 같이 일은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까지 새언니랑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었는데 괜히 일로 얽히면 좋은 사이가 틀어지는 거 아닌가 걱정스러웠으니까요. 그런데 그 무렵 저희 가게가 온라인 판매까지 시작하면서 장사가 제법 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친정어머니께선 어차피 한 명 정도는 더 있어야 하는데 하고 싶다는 사람을 두고 생판 남을 데려오는 것도 새언니 입장에선 서운하지 않겠냐 하시며 애둘러 새언니의 합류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친정어머니가 허락하셨으니 더는 제가 왈가왈부할 상황이 아니었죠. 그래서 그렇게 셋이 장사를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 새언니랑 저랑 죽이 워낙 잘 맞아서 지금은 친정오빠도 황당해할 만큼 가깝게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제 신우하고는 도통 가까워질래야 가까워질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저희가 사는 곳이 너무 머니까 그래서 자주 볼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댁에서 차로 세 시간쯤 걸리는 거리에 살던 신우가 시댁으로 이사를 오고 나서야 단순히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시작해야 하나 싶은데 남편에게는 위로 세 살 많은 신우가 있는데 저희가 결혼할 때부터 계속 이혼 얘기가 오가는 듯 하더니 지난해 기어이 갈라섰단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이혼 사유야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정확히 모르지만 언뜻 남편이 심해부더러 괜히 손이 욕을 해대는 걸 들었기에 막연히 심해부가 뭘 잘못해서 이혼했나 보다고 속으로 짐작만 할 뿐이에요. 실제로 양육권도 신우가 갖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위자료는 못 받은 듯 했고 그래서 자기 친정, 그러니까 저에겐 시댁에 들어가 살게 된 거죠. 여기까지야 뭐 딸이 친정엄마 집에 들어가서 산다는데 그걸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집이 워낙 작고 오래되었다 보니 신우가 갑갑함을 느꼈던 모양이에요. 언젠가부터 자꾸 저에게 저희 집에 와 있으면 안 되냐고 연락을 해왔거든요. 처음엔 너무 황당했어요. 제가 신우네 애 또래의 자식이 있어서 둘이 같이 놀게 할 것도 아니었고 남편은 출근하고 저도 저대로 반찬 가게에 매일같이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면 말 그대로 집이 빈집인데 거길 와 있겠다고 하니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집에 사람이 없어서 안 된다고 했는데 신우가 기껏해야 티비나 보다 가겠다며 통사정을 하대요.
애 데리고 매번 키즈카페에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집에만 있으려니 계속 어머님 아버님하고 부딪혀서 숨이 막힌다면서 자기 좀 살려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신우의 모습에서 우울증으로 고생하던 친정어머니 모습이 잠깐 보였고 그러니 좀 안쓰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오죽하면 나한테 저럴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 갈 곳이 없을 땐 연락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제 발등을 찍은 꼴이었네요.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아무리 그래도 남의 집에 오는 건데 하다못해 오렌지 주스 한 병 사들고 온 적이 없어요. 제가 주스 한 병 못 얻어먹은 게 서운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주인도 없는 집 냉장고를 뒤져대기 일쑤였기에 하는 말이에요. 그리고는 매번 하는 말이 애가 너무 배고파해서 있는 거 대충 꺼내서 밥 먹였다는 식이었는데 애 때문이라곤 하지만 그래도 남의 집에 올 땐 밥은 미리 해결을 하고 오던가. 어쨌든 차려 먹었으면 설거지 정도는 해놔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반찬은 있는 대로 꺼내서 다 먹고 그릇이랑 그릇도 다 끄집어내놓고 그리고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니까 그땐 저도 좋은 마음이고 뭐고 정말 짜증이 솟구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더 화가 나고 불쾌했던 건 저희 집에서 잘 먹고 놀았으면 조용히 자기 집에 가면 되지. 괜히 저희 반찬 가게에 들려서는 이거 맛있겠다 저거 맛있겠다. 막말로 무슨 거지도 아니고 진열장을 보면서 맛있겠다 소리만 수십 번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엔 새언니 보기도 민망하고 그래서 제가 집에 가져가서 어머님이랑 드시라고 공짜로 몇 개를 챙겨줬어요. 아니 근데 이것도 두세 번 반복되니까 나중엔 자기가 맡겨놨다고 착각이라도 한 건지 한 번은 오늘은 자기가 집에 빨리 가봐야 한다면서 미리 반찬 좀 챙겨놓으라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얼마 얼마니까 아래 계좌로 보내주세요 했더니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리곤 저더러 문자 잘못 보낸 거 아니냐는데 제가 아니라고 지금까지 종류별로 다 드셔보셨으니 이제는 돈 내고 사드시라 했거든요. 그랬더니 난리난리를 치대요. 아무리 장사꾼이라도 그렇지 가족을 상대로 무슨 짓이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저는 뭐 땅 파서 장사하냐고 저도 먹고 살아야 할 거 아니냐니까 대단하다며 비아냥거리곤 돈도 안 보내고 반찬 가지러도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신우랑 사이가 대면대면해진 지 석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른 컨디션에 설마 싶었는데 확인을 해보니 임신이더라고요. 그리고 임신인 걸 알아채기가 무섭게 입덧이 시작되었죠. 그렇다 보니 반찬 가게에서 일은커녕 아예 출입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자 친정어머니도 새언니도 저더러 무리하지 말라며 가게엔 나오지 말라 했고 저도 제가 나가는 게 오히려 민폐만 끼치는 것 같아 당분간 가게에 가지 않기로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이야기가 신우에게 들어가면서부터였습니다. 알고 보니 신우가 아르바이트를 구하고 있었는데 제가 당분간 일을 못 나간다는 소리를 듣고는 자기가 저 대신 나가면 안 되겠냐고 남편에게 물어봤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남편은 평소에도 자기 누나한테 측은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걸 탓하진 않아요. 저한테는 이상한 신우일지라도 남편에게는 피를 나눈 하나뿐인 누나이고 그런 누나가 어쨌든 이혼까지 당하고 혼자 애를 키우고 있으니 오히려 측은하게 생각을 안 하는 동생이 있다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아무리 신우가 안쓰럽다고 해도 반찬 가게는 엄연히 제 사업장이고 거기엔 저희 친정어머니도 새언니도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에게 미안하지만 그건 곤란하다 했어요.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계속해서 할 거고 그래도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을 뽑기야 하겠지만 그래도 신우는 여러모로 불편해서 안 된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차피 저는 가게에 안 나가니까 새언니랑 저희 친정어머니의 의견이 중요한 거 아니겠냐면서 한번 물어봐 줄 수도 없냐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남편이랑 더는 왈가왈부하고 싶지 않아서 알겠다고 했어요. 솔직히 어차피 새언니고 친정어머니고 제가 신우라면 얼마나 치를 떠는지 알고 있으니 좋다고 할 리가 없다는 확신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물으나마나였죠. 친정어머니도 새언니도 어떻게 일을 같이 하냐고 아주 손사래를 치더라고요. 특히 새언니는 신우가 몇 번이나 진상 떠는 걸 자기 눈으로 봤었기에 아주 넌더리를 치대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물어봤지만 역시나 싫다고 하더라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전했어요. 그런데 정말 남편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기대를 했던 건지 실망한 기색이 역력한 거예요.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그래도 남편이 이내 알겠다고 했고 그래서 그렇게 얘기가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황당한 일이 며칠 뒤에 벌어졌어요. 제가 정기검진 때문에 잠깐 병원에 갔던 사이에 신우가 반찬 가게에 찾아왔었던 거죠. 그리고 반찬 가게에 왔으면 조용히 반찬이나 사고 갈 것이지 저희 새언니를 붙들고 왜 자기랑 일하기가 싫으냐고 물어보더랍니다. 문제는 그땐 저희 친정어머니도 잠깐 자리를 비우신 상황이라 새언니 혼자 있었는데 저희 신우가 그러고 나오니 새언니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새언니가 신우더러 자기는 할 말이 없으니 저하고 얘기를 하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저희 신우가 계속 집요하게 도대체 제가 자기 욕을 어떻게 했길래 무조건 싫다 하냐고 그러면서 그쪽이 나랑 말이라도 몇 마디 해봤냐. 내가 뭐가 어때서 싫다는 거냐. 새언니 말이 그나마 같은 여자니까 버티고 있었지. 정말 소름 끼치고 무서웠다고 하던걸요. 그리고 이 일은 바로 저희 친정오빠 귀에 들어갔고 제 귀에도 들어왔죠. 친정오빠가 저희 남편을 불러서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고 지금 우리 집안을 얼마나 가짠게 봤으면 어떻게 사돈 내쫓아와서 그딴 행동을 하고 갈 수가 있느냐고 정말 불같이 화를 냈어요. 친정부모님도 이런 황당한 경우가 어딨냐 싶으셨다지만 이미 친정오빠가 한바탕 해놓은 만큼 나서진 않으셨고요. 아무튼 친정오빠가 남편더러 한 번만 더 이 비슷한 일이라도 있으면 이 정도로 안 끝날 거라고 한 번 두고 보라고 아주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은 그런 저희 오빠 앞에서 정말 내내만 할 뿐 고개 한 번을 제대로 못 들더라고요. 그런데 일이 이렇게라도 이쯤에서 끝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저희 남편은 남편대로 사고는 신우가 쳤는데 욕은 자기가 먹었다 싶었는지, 그래서 그게 억울하기라도 했는지 시댁에 전화를 해서는 시부모님한테 아주 난리를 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남편이 그간 저희 친정부모님께 워낙 깍듯하게 잘해서 시부모님한테 그 정도로 화를 낼 거라곤 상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정말 한마디로 아주 악을 쓰는 거예요. 왜 자기 얼굴에 똥칠을 하냐면서 가뜩이나 장가올 때부터 뭐 하나 제대로 해온 것도 없는데 이렇게 사람을 쪽팔리게 만들어야 되냐고 아주 울분을 토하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절규하는 남편의 모습이 어찌나 처절하던지 괜히 친정오빠가 미워질 지경이었어요. 사람을 혼내는 것도 좀 적당히 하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시부모님이 보이신 반응이 가관이었습니다. 그때 저도 남편 옆에서 스피커폰으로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남편더러 저를 바꾸라시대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머님이 신우 대신 저한테라도 사과를 하시려나 보다 싶었어요. 하지만 웬걸요. 제가 전화를 받기가 무섭게 어머님께서 네 새언니란 여자가 아주 생각이 짧은가 보다며 여자끼리 있던 일을 남편한테 꼰지르고 그런다고 네 오빠라는 사람은 남자가 돼서는 여자들 일에 끼어드냐며 아주 이번 기회에 저희 집 식구들을 다시 봤다나요? 정말이지 무슨 말을 해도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어머님 말씀이 다 끝났다 싶을 때 다 하셨냐 묻곤 어머님이 어이없어 하시면서 다 안 했다 하시길래 그럼 계속하세요 하니까 저더러 싸가지가 없다대요. 그리고 그땐 저도 짜증이 나서 전화 끊겠습니다 하고 끊어버렸죠. 옆에서 남편도 다 듣고 있었는데 자기도 어이가 없는지 한숨을 내쉬었다 탄식을 했다가 저더러 자기가 정말 뭐라 할 말이 없다며 미안하대요. 그래서 남편한테 앞으로 우리 집에서 있는 일은 시댁에 전하지 말라고 했어요. 할 얘기가 있으면 내가 할 테니까 당신은 하지 말라고요. 단, 신우에게 우리 새언니한테 사과는 똑바로 하라고 말하라 했네요. 그 사과가 이루어지기 전에는 나도 신우고 시부모님이고 다 없다 생각하고 안 보고 지낼 테니 그런 줄 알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알겠답니다. 그러면서 정말 저 볼 낯이 없다고 또다시 미안하다 하는데 괜찮다고 말해주기도 싫고 하지만 앞에서 울고 짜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마음은 불편하고 여러모로 성질이 나 죽는 줄 알았네요.
저라는 신우를 잘못 만나 곤욕을 치르는 저희 새언니한테는 너무 미안해서 정말 면목이 없었고요. 신우가 먹고 살기 힘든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선 신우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 흘긴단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임신한 며느리한테 어머님은 그렇게 막말을 하셨어야 했을까 싶었죠. 그래서 이틀 뒤인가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안 받았어요. 문자는 아예 읽지도 않고 지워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넌지시 어머님이 저랑 애랑 잘 지내는지 궁금해하신다 그러길래 관심 끄시라고 전해드리라 했어요. 임신한 며느리한테 그런 막말을 퍼부으실 땐 뱃속 손주는 안중에도 없으셨던 거 아니냐고. 나도 그런 어머님한테 내 애 얘기할 생각 없다고 딱 잘라버렸죠. 그리고 저 두 달 뒤에 출산인데 남편한테 어머님한테 병원이 어디고 그런 거 입도 뻥끗하지 말라고 했어요. 애 낳고 나와서 어머님이 고신우고 보이면 그 길로 당신하고 이혼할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알겠답니다. 가끔 애가 무기냐, 왜 애를 내세워서 시부모를 조종하려 드냐 하는 얘기를 들으면 맞아. 애는 무기가 아니지 싶었는데 이게 막상 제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애라도 내세워서 저도 시부모님한테 맞설 수밖에 없게 되네요. 정말이지 신우 한 사람 때문에 이게 다 무슨 상황인지 본인이 문제인 걸 본인이 알아야 되는데 말이죠. 아무튼 그래도 저는 솔직히 덕분에 시댁 안 보고 사니까 속은 편하고 좋네요.